본드통 압력과 유격 조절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드통 압력 게이지는 왼쪽 아래에 영 점 이라고 설정되어 있는 압력 게이지고요. 압력은 영 점 이 이하로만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압착로라 압력 게이지는 왼쪽이 일 번 압착로라 압력 게이지, 우측이 나머지 세 개의 압착로라 압력 게이지입니다. 일 번 압착로라 압력은 영 점 일 이하, 그리고 세 개의 압착로라 압력은 영 점 일에서 전후로 약간씩 틀려도 상관은 없으니까요. 비슷하게만 맞춰주시면 됩니다.